근데 너무 멋있게 나온다 여기.
어, 정말 잘, 잘 받아.
아 진짜. 야 이거 등록이다 성능이 빨간데 여기는 뽀얗게 나오네.
어,
얼굴도 반들반들하게 나오네. 어머 저기 때문에 있지. 어, 이마에 비트야. 어머.
어, 빛 들어와. 정말 잘 받아.
어 진짜 잘 받아.
후광이 있어?
어
어,
후광이 있어?
아니 진짜 멋있어.
응.
야, 그냥 그러, 그러, 그렇게만 해.
나 태환, 나 태환이야. 태환이야. 이렇게 하면 몇 마디 해봐.
아, 인터뷰는 좀 아니야.
어, 괜찮아. 아, 활발 정말 잘 받아. 이렇게 멋있대. 김태환이야.
아니 진짜 빛이 딱 하니까 얼굴이 뽀얗니 진짜 잘 나와.
나 인터뷰 나 이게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아니, 그러니까, 김태환이야.
친구들아, 그래. 나 태환이다. 뭐, 이런 자리에 와서 또 인터뷰까지 하네. <laughs> 어쨌든, 뭐, 반갑다고 해야 되려나 어쩌는지 모르겠다. 다들 건강했으면 좋겠고, 가끔씩 연락하고, 좋은 모습으로 자주 보자. 됐나?
너, 너 학교 다닐 때 너 반장하면서 무지하게 애들 괴롭혔다고 그러는데, 네가 괴롭힌 애들 생각나냐?
아, 기억이 없습니다.
<laughs> 아니야, 네가 반장하면서 너 내가 얘기 들어보니까 애들 빈 때렸다고 그러던데, 반장하면서.
아, 기억이 없고, 요즘에는 뭐 증거가 있어야 되니까 예?
야.
증거를 들이대 주세요. <laughs>
아니야, 애들 얘기 들으니까 너한테 아주 그, 그 복수심을 가지고 그 표현한 애들 있더라고. 그래서 아니, 그러니까 옛날에 맞았던 애들한테 좀 미안하다 소리 한번 해야 되지 않냐?
설마 뭐 그런 기억은 없지만 혹시라도 뭐 제 기억이 없이 맞은 친구가 있다면은 뭐 지금이라도 제가 맞아 드리겠습니다.
어.
예, 언제든지 오세요.
<laughs>
저 맥주 있으니까. <laughs>